노잼! 노잼!
아, 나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.
<laughs> 영국에 있는 되게 돈 많은, 명성이 많은 사람들이 가는 곳이. <laughs> 나의 지갑은?
아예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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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게요. 아, 죄송해요.
아니. 아니. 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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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안녕하세요. 유대현 과장이고요. 세이셸 모리셔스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
허니문리조트 영업부의 저희 정사영 과장입니다. 1,000쌍 넘게 보낸 것 같아요, 저희.
저는 빵상. 빵상.
빵상.
친구들과는 다른, 뭔가 난 힙하다. 나는 뭔가 아프리카의 감성을 느끼고 싶다. 나는 뭔가 좀 스페셜하다. 그러면 세이셸 모리셔스.
덥거나 습하거나 이러지 않고 좀 쾌적한 여름 날씨를 즐기실 수 있으시면서 휴양도 가능하시면서 거기에 플러스 쇼핑이랑 레저까지 좀 안성맞춤 여행지죠.
내가 돈이 너무 많아서 돈을 정말 쓰고 싶다. 그리고 나는 비행기 타는 걸 너무 좋아한다. 그리고 회사와는 정말 멀리, 정말 멀리 나는 회사와 연락도 두절되고 싶다. 이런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.
세이셸처럼 멀지 않은, 경유하지 않는 <laughs> 일단은 직항으로 바로 가실 수 있다라는 거. 쇼핑도 좋아하시고 약간 로맨틱한 걸 좀 원하시는 분들한테 좀 많이 추천을 드리고요.
비행기에서 10시간 이상 나는 못한다. 그리고 비행기에서 나는 잠을 못 잔다. 이런 분들은 가시면 안 돼요. 왜냐면 뭐 두바이라든지 뭐 에티오피아를 가서 경유를 하고 꼭 들어가야 되는 지역이다 보니까.
풀빌라는 없기 때문에 숙소 위주로 보시는 분들한테는 좀 추천을 드리진 않고, 근데 그거 외에는 없습니다. 다 장점밖에 없습니다. <laughs>
세이셸 같은 경우에는 데이비 베컴 브라운 아이드 걸스의 <laughs> 라샤.
하와이는 SES의 바다씨께서 저희를 통해서 하와이 신혼여행을 또 다녀오셨고요. 이영애 씨, 오바마 대통령.
일단 사람이 거의 없어요. 진짜 조용해요. 정말 peaceful. 근데 그래요. 네, 거기가 그게 다야. 사실 나는 그래.
와이켈레 프리미엄 아울렛이 있어요. 근데 명품부터 시작해서 뭐 중저가 브랜드까지 좀 다양하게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, 오픈카로 드라이브 하시면서 인스타그램에 남기실 수 있는 여행지이기도 하죠.
쇼핑을 하면 이제 카드값, 이제 카드가 거래 정지가 나올 수 있고 한도 초과. 오픈카를 타면 운전을 못 해가지고 남편분이 이제 싸우게 될 수 있고.
가이드의 도움을 받기가 좀 어려운 데인 것 같아요. 픽업만 해주고 나면 끝이고, 언어도 안 되면 좀 어려움도 있고.
만약에 세이셸 모리셔스를 가신다면 토익 speaking 레벨 7 이상, 그리고 토익 시험 900점 이상.
하와이는 없는 게 없어요. <laughs> 없는 게 없고 뭐 굳이 따지자면 아프리카 감성이 없긴 하죠.
아, 없는 거 있습니다.
사자가 없습니다. <laughs> 사자. 아, 모리셔스 같은 경우에는 금액대 좋은 데 가시려면 마라디바를 추천을 드리고, 조금 이제 4성급에서 내가 좀 가성비를 노린다고 생각하시면 뚜로비슈, 네, 뚜로비슈. 불어와가지고 봉수로, 네, 어렵습니다. 아니면 까노니의 비치컴버? 까노니의 비치컴버나 뚜로비슈는 가격이 괜찮고, 세이셸에서 가성비가 좀 괜찮은 데는 사보이가 정말 좋았어요. 사보이 호텔이 앞에 비치도 보발롱 비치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나쁘지 않았고, 마해 섬에 에필리아 리조트가 있는데 리조트도 굉장히 넓고 가격도 나쁘지 않고 리조트 내에서 짚라인이라든지 클라이밍도 할 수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이 참 좋은 것 같고, 나 진짜 너 쓰고 싶다. 그럼 포시즌을 가시는 걸 정말 추천드려요. 포시즌 가가지고 중동 부자들과 함께 놀 수 있는 그런 느낌을 겪으실 수 있고,
그 칼라라는 호텔이 있는데 객실은 또 아늑하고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의 이제 외관은 굉장히 또 모던한데 저희 또 로비에 들어가시면 그 고급스러운 그 샹들리에가 있어요. 그걸 보면 아, 역시 돈을 벌어야 되는구나. <laughs> 좀 가성비 괜찮은 호텔 중에서 그 파크쇼어가 4월부터 6월까지는 그 ocean view로 예약하시면 ocean front로 룸 업그레이드도 해드리고요. 전망이 잘 나오니까 좀 추천을 드리는
세이셸 모리셔스는 크레올 음식이 굉장히 유명한데 짭니다. 그래서 <laughs> 와인을 겁나 마셔야 되는데, 그러면 이제 또 겁나 마시면 나의 지갑은 열린다.
이제 새우 트럭이라고 해서 그 트럭을 이렇게 개조해가지고 맛있는 이제 새우 요리를 이제 드실 수 있는 곳인데 푸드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마 많이 선호를 하실 거고요.
새우는 튀기면 다 맛있습니다. <laughs> 튀김은 옳다. 모리셔스 같은 경우에는 얼룩말도 보면서 조그마한 사자를 만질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있고 꼬리도 만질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, 물리면 보험사가 처리해 줄 겁니다.
부담 없이 지금 전화해 보세요.
예전에 그 영화 쥬라기 공원에 보시면 그 공룡들이 이렇게 뛰어다녔던 마운틴이 있어요. 그 코알로아 랜치라고 거기 약간 목장 투어처럼 약간 ATV 이런 거 자동차 타시고 그렇게 한번 투어를 해보실 수 있고,
모리셔스 같은 경우에는 200 후반에서 300만원 중반까지, 세이셸은 350 이상?
그러니까 항공권만 진짜 저렴하게 끊으면 거의 1인당 170에서 180만 원대부터 금액이 시작이 돼서 조금 이제 럭셔리한 거를 가셔도 사실 200만 원 중반대 정도?
싸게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좋은 방들은 다 풀 부킹이에요. 빨리 문의해서 빨리 방을 얻는 게 중요한 게 세이셸 모리셔스인 것 같아요.
하와이는 그냥 그 알아보시는 그때가 그냥 제일 싸요. 왜냐면 인기 있는 여행지다 보니까 이미 1년치는 한 번에 다 나오고 날짜가 있으신 분들은 사실 빨리빨리 예약하고 바로바로 항공권을 결제를 하기 때문에
하신 분이랑 잘 가야 된다.
나에게 뭐 허니문이란 뭐
허니문리조트 유튜브 채널이 허니문리조트 랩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.
저는 이제 손님들한테 좀 꼼꼼하다는 얘기를 좀 많이 들어가지고 출발 때까지 잘 관리를 해서 좀 좋은 후기로 보답을 받는 편이에요. 그래서 앞으로도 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
세네 이거 Shall we?
이, 쉘.
하!
하와이가 궁금하시면,
와
와이키키가 궁금하시다면 <laughs>
이
이제 저한테 문의를 주세요. <laughs> 아니, 이런 거 말고, 이런 거 말고.
PPL No.
아니, 이거 편집해주세요.
<laughs> 편집해주세요.